오늘 후원해 주신 분이 있어가지고 감사 인사를 먼저 또 드려야죠. 당록주당 형님께서 기분 좋은 또 후원을 해주시는데요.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라이스브란. 자, 송퉁님께서 커피 한 잔을 보내주셨는데요. 감사히 잘 마시겠습니다. 아, 요새 방송으로 인해서 목이 아파 죽겠는데 잘 됐습니다. 형님 사랑합니다. 라이스브란. 와, 야, 새끼야, 이게 무슨 일이야. 도술려. 도술려. 안녕하세요, 물린답니다. 예, 아침 일찍 또 출근하려고 폰을 켰는데요. 아, 코니가 또 17% 급락을 했습니다. What the fuck! 아, 진짜 짜증나서 못 해먹겠네 진짜.
아, 진짜 못해먹겠네, 씨발!
자, 어저께 큰 폭으로 올라가지고 희망회로를 돌렸는데 희망회로를 돌리자마자 바로 급락을 해버렸습니다. 딱 50달러를 뚫고 올라가지 못했습니다. 딱 50달러 저항선을 맞고 또 한 번 더 개미 꼬시기, 그리고 한 번 더 쭈쭈의 찬스를 주고 말았습니다. 좀 살려주이소. 코인베이스 2배짜리 때문에 바로 미쳐버리겠네. 코니가 뭐냐면 코인베이스 거래소를 주관하는 레버리지 곱하기 2배짜리입니다. 시발 진짜 코인베이스 좀 가자! 실적도 좋게 나왔는데 미치고 환장하겠다 진짜. 자, stochastic slow 우물에 와 있고요. 아, 우물에 오면 매수 찬스다. 아, 현금이 없어가지고 매수도 못하고 있습니다. 자, RSI가 41까지 다시 추락을 했고요. 자, RSI는 38 정도 되면 완전 바닥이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아, 조금 더 추락할 것 같아요. 38달러 지선까지는 떨어지지 않았는데, 아, 모르겠습니다. 진짜 빨리 같은 종목 진짜. 자, 코인베이스 2배짜리 코니 마이너스 30%. 좀 살려주쇼. 제발 좀 살려주이소. 18새끼 진짜 짝같네. 개새끼야, 싸다구나 처음 맞아라. 한 대 더 맞아라 새끼야. 개새끼야. 그에 비해 BITX 비트코인 2배짜리 주자를 레버리지 곱하기 2배짜리는 오늘 뭐 하락을 하지 않았는데요. 아, 왜 코인베이스만 떨어진 겁니까?
왜? 자, BITX는 비트코인을 현물 ETF입니다. 비트코인 주가를 추종하는 레버리지 곱하기 2배짜리고요. 비트코인은 올라가고 있는데 비트코인을 하고 있는 이 거래소는 졸라게 폭락을 하고 있습니다. 고점 대비 54% 쳐 빠지고요. 힘듭니다. 힘들어 미쳐버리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18% 됐을 때 두 주를 또 추매를 했습니다. 두 주 추매를 했고요. 와이프가 옷 사입으라고 한 10만 줬는데 아따마 그 돈으로 고마 매수했습니다. 아이씨, 와이프한테 무슨 핑계를 댈지 모르겠네. 왜 옷 안 사입었냐 물어보면 뭐라 말하지. 아, 잣됐네 진짜. 자, 정말 있는 돈 없는 돈 옷 사입으라고 준 돈까지 끌어모아가지고 처음 매수를 했습니다. 자, FNG는 오늘 1.43 하락을 했고요. FNG 뭐 괜찮죠, 차트? 단기적 고점을 뚫어버리고 350달러를 지지해줘가지고 약간의 하락을 했는데요. 350달러는 이제 강력한 지지선이 되는 겁니다. 요게만 또 이탈하지 않으면 FNG는 뭐 400달러까지 가는 거죠. FNG 지금 매수해도 될까요? 물어보신다면 350달러만 지지해주고 좀 올라간다면 FNG 괜찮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자, 여러분들께 여기서 추매를 하라고 했지, 이 stochastic 우물에 있을 때 추매를 하라고 했지, 뭐 이런 데서 추매를 하세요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뭘 보신다면 이 지수를 보고 추매를 하십시오. 여기는 솔직하게 추매의 자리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지지해 준다면 크게 올라갈 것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추매는 이런 데서 추매입니다, 여러분들. 자, 제가 보유하고 있는 FNG는 수익률 47%입니다. 아, 왜 FNG를 조금 매도해가지고 콩니를 처음 했었는지 모르겠는데, 아, 그냥 가만히 들고만 있었어도 큰 수익이 났을 텐데 정말 후회스럽고요. 후회하면 뭐합니까? 벌써 지나간 일인데 갖고 있는 물량이 그래도 FNG 가장 많으니까 계속 홀딩 할 거고요. 자, BULZ 약간의 하락을 했는데, 와, BULZ 진짜 돌아비겠네 진짜. BULZ를 올매도를 때리고 제가 이 코인베이스 2배짜리를 풀매수를 했거든요. 아, 근데 코인베이스 2배짜리는 졸라게 계속 처음매수 하자마자 계속 쳐 떨어지고, 풀매도한 BULZ는 내가 매도하자마자 졸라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배 아파라, 배 아파. 엇박자로 인해서 큰 피해를 보고 있는데요. 자, BULZ 저처럼 절대 팔지 말고요.
130달러를 뚫어줬으니까 계속 홀딩하세요. 전고점 단기적 전고점까지 7%밖에 남지 않은데요. 레벨 곱하기 3배짜리 한 방에 단기적 고점까지 뚫어버릴 수 있습니다. 44달러까지는 충분히 갈 거 생각하고 있고요. 계속 홀딩하세요. 아따 또 홀딩했어야 했는데 괜히 잡주에 투자해가지고 코피 취급합니다. 하지만 언젠가는 갈 거 생각하고 있고요. 자, 어느 정도 지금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기간 조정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죠. 요때도 기간 조정이 나와가지고 큰 폭 올랐고, 1차 파동 때도 기간 조정이 많이 나와가지고 또 큰 폭 올라갔습니다. 자, 이제는 올라갈 때가 되었다. 이제는 기술적 반등이 나올 때가 되었다. 저는 이래 보고 있는데요. 자, 돈이 생길 때마다 계속 매수하겠습니다. 비트코인 반감기로 인해서 언제 급등할 줄 모릅니다. 한 달, 두 달, 세 달 정도는 조정이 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또 비트코인 반감기 때는 그렇게 조정이 옵니다. 조정이 왔다가 폭발적으로 올라가는 거죠. 자코인이 안 올라가니까 코인베이스 거래소가 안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자, 일단은 비트코인 올라가고 그 다음부터 자코인들이 올라가는데요. 한 달 정도는 계속 쭈쭈의 찬스를 줄 것 같아요. 자, 인텔 보겠습니다. 인텔 한번 물어보시는데, 와, 인텔이 10월 종목 됐네. 자, 인텔은 고점 대비 뭐 37% 쳐 빠졌고요. 뭐 지옥으로 가고 있습니다. 와, 인텔 이거 뭐 이리 됐뿐노. 자, 인텔은 차트를 보시면 이 개좌도 모르는 제가 얘기를 해볼 텐데요. 31달러 여기를 뚫어버려야 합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저항선이 있고요. 이 저항선을 막고 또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재수없으면. 저 내려가면 작같이 27달러까지도 또 내려갈 수 있고요. 요게만 뚫어버리면, 오늘 내 요게만 뚫어버리면 뭐 40달러까지는 다시 인텔이 올라갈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와, 인텔 와 이리 작같이 됐지. 인텔 들고 있으신 분들 힘내십시오. 여기서 매도해봤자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냥 홀딩 하십시오. 뭐 떨어진 대로 추매를 하시고 언젠가는 갈 것이다. 그 언젠가는 1년이 걸리든 2년 걸리든 3년 걸리든 모르겠으나 결국 올라간다. 31달러만 뚫어버리기를 바라고 있십시오. 자, SOS 약간에 빠졌는데요. 뭐 SOS 괜찮습니다. 계속 홀딩 하시고요. 차트가 나쁘지 않고요. 45달러를 아직까지 버티고 있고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SOS holding. 자, TQQ 또이또이로 마감했습니다. 와, TQQ 차트 흐름이 되게 좋지 않습니까? 이런 거는 그냥 홀딩입니다. 홀딩. 제가 이런 데서 매수를 취하라고 했는데 stochastic slow 우물했을 때 매수를 취해야 한다. RSI가 30m 가면 무조건 추매를 해야 한다 말했는데 이때부터 급등을 한 겁니다. 자, 테슬라 이 잡주는 할 말이 없습니다. 진짜 할 말이 없어. 입으로만 뛰었던 호재로 급등했지만 결국 실적이 안 나와가지고 다시 뭐 기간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저도 삼슬라에 투자를 하고 있는데 테슬라 주주로서 정말 힘듭니다. 언젠가는 가겠지라는 생각으로 홀딩을 합니다. 자, 레버리지 곱하기 2배짜리는 수익률이 많이 올랐고요. 레버리지 곱하기 3배짜리 보다도 수익률이 좋습니다. 자, 이거는 오르나 내리나 계속 홀딩이고요. 장기 보유의 계좌입니다. 레버리지 곱하기 2배짜리 계좌가 조금 살아나가지고 그나마 조금 위안이 됩니다. 오늘 코니 때문에 졸라 기분이 조금 안 좋은데요. 그래도 명언을 한번 읽어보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시장은 인내심 없는 사람의 돈을 인내심 있는 사람에게 이동시키는 도구이다. 끝까지 인내심 있게 버텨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